렉 안 걸리지? 응, 그래, 렉 안 걸. 오, 렉 안 걸려. 나도 드디어 렉이 안 걸린 건가. 오늘 쿠폰에서 새로운 칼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적어봤습니다. 그러더니 이런 뭔가 간지 안 나는 칼이 있었어요. 또 이거 하나는 그 뭐냐, 그 뭐시기. 아, 전투 보급하면서 얻었어요. 전투 끝나면 보급함 주잖아요. 거기에서. 오늘은 제가
야, 너 채널 몇이야?
나 채널?
98로 와.
채널 98?
응.
채널 변경. 98 완료. 98 채널이야. 뭐냐? 바로 키키키키 보내는 거 뭐냐?
어? 채팅하려고.
여기 우리 둘밖에 없음? 아니네. 아싸, 노이득. 아, 다른 사람 채팅 짜증나. 노노노노노노노.
빨리 해.
알았어. 생성. 1대1로 붙을 거예요.
빨리.
또 내가 좋아하는 오케이, 내가 좋아하는 스테이지.
맵 좀 바꾸지. 난 도망쳐야지.
여기에서 형이 형 도망친대.
나는 도망쳐야지.
도망치게 놔둘 수 없지. 어, 잠만. 보트. 됐어. 야, 봐봐.
나는, 뭐, 안 떨었어.
쫄았냐? 0대0. 0대0은 할 수 없다. 그럴 건 날 죽여라. 0대0 할 건 차라리 내가 패배하겠다. 먹고 좀 살자.
그래. 이거 뭐야?
먹고 좀 살자. 오씨. 깜리. 야, 먹고 좀 살자고.
오,
띵동, 여기 있었네. 우.
이거 부시지.
그래. 간다요. 한판 승부다! 아! 오케이. 아, 이제야 한 번 죽이네.
됐다.
어.
1분 반 동안 시간이 부럽다. 우선 간디.
보호막만 보면 뭔가 소름이 끼쳐. 야, 와. 뚫었냐? 헐. 허허. 하지만 내가 이기는 중. 동시 죽은 뭐임? 근데 동시 죽는 거 뭐임?
나 옆에 여기.
이거는 제가 찍는 이유가 칼을 소개하려고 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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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냐?
오씨, 왜 같이 죽지?
뭐지? 이거 내 운이 좋은 건가? 왜 같이 죽지?
아, 그거 무조건 죽었는데, 니가. 어?
뭐지?
아, 처음에 실수하지 말걸.
나 깜놀했어. 어떻게 죽었을까? 두비두바.
에이, 도망쳐야 하는데.
형 다리 절단됨. 내가 다리 맞췄어. 형 다리 절단됨.
헐.
동시체. 동시체.
충전을 해야 돼, 이제.
잠깐만. 야, 내려와.
헐.
나 안 내려와? 오케이. 아프게!
아씨.
5대2 클라스.
응. 충전은 내가 무조건 자신 있어.
팀전도 내가 자신 있어, 이제. 형 B급 때리고 올 거야?
어.
나도 B급 때리고 올 거야.
한번 해봐라. 뭐든.
오케이. 내가 방생송한다.
응.
일단. 칼전? 칼전 싫어. 칼전. 아, 내가 왜 칼전을 열지? 그나저나? 근데? 팀전 열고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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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야, 들어와. 여기 싫고,
딴데.
여기가 좋아, 이 밑에.
아, 나 여기 처음에 렉 걸려서 나 먼저 죽을 수도 있는데.
여기 렉 걸리니?
응, 난 렉 안 걸려.
아, 저기. 나 자동 아니, 망함. 자동했다. 형이 오면 바로 쏠 수 있다. 바로 쏘는 거예요. 알았죠? 형이 오면 바로 뒤지게 패는 거야. 일단 어느 쪽으로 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다 해두게. 다 맞게. 손 뭐인가? 싫어. <laughs> 깜놀했어. <laughs> 나 공포 이야기 보는 줄 알았어.
연샤샷 그.
그치, 내가 바보처럼 여기에서 숨어 있을 수. 아씨, 렉 쩔어. 뭐냐? 칼전에서 렉 안 걸리더니?
저희가 친구요.
바보처럼 사시는
들어와, 들어와, 우리 기지 들어와. What do you say?
알겠어.
뭐야?
끝났어, 이겼지.
아, 렉 뭐냐. 이 스테이지 진짜 안 됐다. 이 스테이지 망해라. 렉 뭐냐, 이 스테이지 망해라. 아, 오케이.
오, 뭐야?
옆지.
나 또 렉인 줄 알았어.
렉 이거지. 혹시 렉 걸림 형이 순간이동함?
이게 되겠어.
순간이동 렉 아님?
응, 순간이동도 렉이지. 나도 이렇게 있었어.
아, 오케이. 형 보조로 싸우지?
응.
보조가 원래 더 좋거든요? 근데 초보들은 막 마구마구 주로 싸워요. 근데 저는 새로 나온 B급을 리뷰해야 하기 때문에 계속 주로만 싸우는데 저도 봐주지 않고 보로 싸워야 해. 맞지? 싸우면 나도 이길 수 있다고!
와!
어때요? 보로 싸움 잘하죠? 막 마구마구 쓰면 안 된다는데.
30에서 그 다음에 또 20으로 떨어뜨린 다음에 죽인 게 뭐냐?
역시 보조로 싸워야 돼, 난. 나에겐 역시 보조가.
응. 얘도 그래서.
제가 형보다 B급이 더, 제 B급이 형보다 더 좋아요. 이거 S급 만들려고요, S급. 또, 근접 무기도 이거 S급 만들고, 또 이건 이거 S급 만들고, 이러려고요.
다이아 다 합쳐서 몇백 개는 필요할 거다, 바보야.
150개 필요해.
응?
아, 잠깐만, 150개 필요할 거면 차라리 캐릭터 사는 게 나을 듯?
그렇지. 125개.
에이, 몰라. S급 세트 어?
난 6권 사야지, 만약에. 만약에 있으면 6권 사야지.
나는 회피 일전은 그놈 살 거야.
걘 그냥 미스만 더.
회피율이 좋으면 뭐야? 회피율이 많으면?
총알 잘 빗나가지.
그런 거야?
응.
오케이. 중사, 중사. 원래 중사 3호봉이었는데. 아싸도 이득, 아싸도 이득.
다른 애들보다 회피율이 몇 점 더 높네. 백발백중 할래, 이번에?
백발백중?
어.
여러분, 뭘 리뷰도 했고 끝났으니까. 그럼 안녕히 계세요.